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기차 알아요? 혹시 기차 타봤어요? 기차가 어떤 소리를 내더라? 칙칙폭폭. 어? 요즘 기차는 이런 소리 안 내는데? 요즘에는 뿌, 푸 이러고 가는데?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을 운전사라고 해요. 그러면 기차를 운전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기관사라고 불러요. 전도사님이 오늘 기관사처럼 입고 왔어요. 멋지죠? 자, 우리 올해는요, 모두 다 함께 성경 기차를 타고 기관사 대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를 배워볼 거예요. 자, 여기에 성경 기차가 있어요. 요 성경 기차를 타고 요 앞에 맨 앞에 타신 분이 바로 우리 기관사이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과 함께 매월 새로운 기차역에 도착할 거예요. 그 기차역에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다 같이 예수님과 함께 성경 기차 타고 출발 준비 됐나요? 자, 그럼 다 함께 뿌뿌 성경 기차 출발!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찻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브리스테스티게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찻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옆에 있는 가족들을 축복하며 인사합니다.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우리 모두 말씀 씨앗을 심어봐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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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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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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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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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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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뿅뿅뿅뿅 많이 자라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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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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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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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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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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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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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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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모두 예수님의 사랑에 빠져봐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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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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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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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해 코로나로 시작된 질병의 위험과 두려움 속에서도 주의 사랑으로 위로하시고 지켜주셔서 이천이십 년을 잘 마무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어느 순간도 저희를 홀로 두지 않으셨고 주님의 눈은 저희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연약한 저희들은 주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성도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천이십일 년 새해 비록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첫 영아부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받아 주시옵고 성령님께서 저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견인하셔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당한 이들을 속히 회복시켜 주시며 특별히 우리 영아부 아이들 건강 지켜주시옵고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보급되어 이 질병이 종식되길 진정으로 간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한명선 전도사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하나님의 마음이 영아부 아이들에게 잘 전해질 수 있게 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이 시간 사랑의 주님과 만나는 기쁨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선택하는 신실한 성도로 잘 자라게 하옵소서. 또한 매주일 보이지 않게 율동으로 음향 편집으로 애쓰시는 선생님들께도 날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이후의 모든 순서를 주께 의지하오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어봐요. 이것은 성경. 우와! 성경책이 엄청 커졌다. 그리고 오늘 배울 성경 말씀은 엄청 엄청 길어요. 따라할 수 있겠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아멘. 우와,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아우, 어려운 말도 너무 많아. 그죠? 근데 우리는 이제부터 일 년 동안 성경 기차를 타고 예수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를 배울 거라 그랬어요. 근데요, 성경 이야기를 왜 배워야 하죠? 이게 바로 성경인데요. 성경책에는요, 글씨가 너무 많아. 그림이 하나도 없어. 나 아직 글씨 모르는데. 너무 어려운 말들이 많은데. 그런데도 성경을 꼭 배워야 하나요? 물론이지요. 자, 성경을 왜 배워야 하는지 가르쳐 줄게요. 전도사님이 오늘 어떤 친구 사진을 하나 갖고 왔어요. 보세요. 와, 멋지게 아주 환하게 웃고 있는 친구예요. 진짜 진짜 멋지고 예쁘다. 대체 너는 누굴 닮았니? 이 친구 누구 닮은 걸까요? 여러분은 누구 닮았어요? 가족 사진을 보면 누굴 닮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이건데요. 우와, 아빠랑 엄마 보니까 모든 가족이 전부 다 아빠 엄마 닮아서 환하게 하 웃고 있어요. 우리는 전부 이렇게 엄마 아빠를 닮았어요. 눈도 코도 어떤 때는 잠자는 모습도 비슷하게 닮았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보이는 겉모습은 닮, 닮을 수 있는데 우리 엄마 아빠의 마음은 어떻게 닮지요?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따르면 엄마 아빠의 마음도 닮게 돼요. 성경에 보면은 우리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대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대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게 닮을까? 바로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따르면 되겠죠. 근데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지? 안 들리는데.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 들려요? 우리 엄마 아빠는 옆에서 말씀하시니까 들리는데 하나님 말씀 잘 안 들리는데 어떻게 듣죠?
바로 이거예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까 전도사님 따라서 읽었잖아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 말은 이 성경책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잘 배우고 이 말씀대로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담게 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성경을 배우면 모든 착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돼요. 착한 어린이 되고 싶은데 착하게 살아야지 생각하고 마음 먹으면 착하게 살게 되나요? 아니요. 내 맘대로 잘 안 돼요. 하지만 성경을 배우면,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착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세요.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멋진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성경을 배워야 해요. 전도사님이 오늘 이렇게 어려서부터 성경을 열심히 배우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바로 이 집인데요. 그 친구가 사는 집이에요. 여기는 디모데라는 아이가 사는 집이에요. 자, 이 친구가 바로 디모데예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아주 아주 많이 듣고 하나님을 진짜 진짜 사랑하는 친구였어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냐고요? 바로바로 엄마랑 그리고 엄마의 엄마인 외할머니랑. 엄마랑 외할머니가 늘 디모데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었대요. 디모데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이로 자랐어요. 맨날 밥만 먹고 간식만 먹고 이러고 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무럭무럭 자랐대요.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갖고 있는 걸 자랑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다들 우와 멋있다, 우와 좋겠다 이런 말 듣고 싶어 하죠. 그래서 어떤 친구는 야, 나 공룡 이름 다 안다? 야, 나 자동차 되게 많이 갖고 있다? 야, 나는 콩순 인형 많이 갖고 있다? 이런 거 막 자랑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디모데는 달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자라났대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아이로 자랐던 이 디모데는요, 커서 커서도 하나님 말씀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기는 에베소라는 곳인데요. 에베소 교회예요. 이 디모데는 아주 아주 젊은 나이에 이 에베소 교회의 목사님이 되었어요. 목사님이 되어서도 늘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다녔겠죠? 이 디모데의 말을 듣는 사람들마다 우와, 하나님 말씀은 진짜 재밌어. 우와, 하나님 말씀 들으니까 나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오, 쿵쾅쿵쾅 이상해지는데? 모두들 디모데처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게 되었나 봐요. 목사님이 되고 난 이후에도 디모데는 계속 계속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친구들, 이 성경책, 이 하나님 말씀은 진짜 신기한 책이에요. 이 성경 말씀을 잘 배우면 음, 정말 정말 멋진 사람이 돼요. 계속 계속 착한 일을 하고 싶어지고요. 계속 계속 사랑하고 싶어져요. 왜냐하면 이 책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과 능력이 담겨 있거든요. 성경을 배우고 읽을 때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 올 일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많이 많이 배우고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책을 주셔서 감사해요. 올해는 성경 말씀을 더 많이 배우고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는 아이가 되고 싶어요. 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달 말씀 전파 시작하겠습니다. 말씀 전파 준비! 야! 말씀 전파 시작! 말씀 전파 짠 짠 짠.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안녕하세요. 한명선 전도사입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해가 되었지만 이렇다 할 만한 새해 계획을 세우기가 참 어려운 때이죠. 그렇다고 해서 계획도 없이 목표도 없이 산다는 것도 사실은 좀 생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막연하지만 다들 뭔가 계획들을 갖고 계실 거예요. 음, 작년보다는 올해 좀 더 운동을 많이 해야지. 아니면 아, 작년보다는 그래 목소리 좀 낮추고 성질 좀 죽이고 화 좀 덜 내야지. 어, 핸드폰 사용 시간도 좀 줄여봐야지. 기타 등등 이런 목표들을 아마 갖고 계실 겁니다. 아, 영아부도요, 올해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어, 좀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당분간은 이 온라인 예배가 지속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영상 자료가 보강된 커리큘럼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린이 성경교육 컨텐츠 전문 제작업체인 히즈쇼에서 만든 뿌뿌 성경기차라고 하는 커리큘럼을 시작하는데요. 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가지고 거기에 부활, 전도, 빛 이 세 가지 주제를 더해서 일 년 동안 배우게 되는데 이 뿌뿌 성경기차 제목처럼 기차와 기차역이라는 컨셉을 사용해서 어린이들이 재밌게 예배에 접근하도록 합니다. 어, 우선은요, 달라지는 것 중에 제일 큰 것은 인트로송이 있어요. 그리고 주기도문송도 달라집니다. 그동안에는 옛날 개역 한글판 버전의 주기도문송으로 찬양했는데 이제 새 번역 음, 주기도문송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 좀 익숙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처음 하는 것이라. 하지만 매주 반복되니까 조금씩 차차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말씀 전파 짠짠짠은 계속합니다. 하지만 좀 더 어린이들이 잘 참여하고 또 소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요. 어, 영아부 밴드에 이러한 말씀카드 그림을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들이 다운받아서 출력하신 다음 어, 어린이가 잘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두시고 하루에 한번 엄마를 따라서 암송한 다음 이렇게 어, 스티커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이렇게 매일 한 번씩 하고 난 다음 이렇게 스티커가 잔뜩 붙은 이 말씀카드를 놓고 아이와 엄마와 이 말씀카드 함께 사진을 찍어서 반 선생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음, 마지막 주 영상에 다른 친구들 얼굴 함께 다 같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사실 영아부의 가장 큰 교육 목적은 예배가 삶 속의 습관처럼 자리 잡는 것입니다. 어떤 논리나 이성적인 방, 교육이 불가능한 이 시기의 어린이들이 무언가를 학습하는 방법은 오랜 시간 꾸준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는 환경이 따뜻하고 유쾌하고 즐거울 때, 어, 그 교육 효과가 훨씬 더 긍정적일 확률이 높습니다. 교회 오지는 않지만 부모님께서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규칙적으로 예배하고 규칙적으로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몸에 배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멀티플이라는 단어 아시죠? 어, 많은, 다양한, 복합적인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인데요. 요즘은 이 단어가 상당히 어, 일반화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기능만 가진 기계는 좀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이왕이면 어, 이것도 해결하고 저것도 해결 가능한, 같은 값이면 기능이 많을수록 소비자가 편해지겠죠? 사람도 멀티플레이어가 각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를 잘하는 사람도 좋지만 이왕이면 다양하게 잘하는 거죠. 공부도 잘하고 뭐 노래도 잘하고 악기도 피아노, 바이올린 다 할 줄 알고 기타도 칠 줄 알고 거기다가 운동 감각도 있고 유머도 뛰어나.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인 것 같죠? 음, 영유아기는 뭐든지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는 시기라고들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때에 여러 가지 다양한 지적인 자극을 주면 뭐 멀티플레이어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교육적으로도 좀 다양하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합리적인 결론이긴 합니다만 사실 실제는 좀 달라요. 엄마가 너무 피곤하죠. 지치지 않고 아주 밝은 얼굴로 어, 다양한 자극을 준다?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아이가 생각만큼 잘 빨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 다양한 목표는 오히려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목표를 분명하게 드러내지 못합니다. 여러분 혹시 주유소 습격 사건이란 영화 아시나요? 너무 옛날 영화라서 모르시나요? <laughs> 제가 옛날 사람이라. 아, 그 영화에 보면 어, 귀에 들어오는 대사가 한마디 있습니다. 뭐냐면 난 한 놈만 패.
어, 패싸움이 난무하는 화면에 이 대사와 함께 한 배우가 계속 눈에 띕니다. 한 가지 행동을 계속 반복하거든요. 어, 비유가 좀 우습기는 했습니다만 한 가지 목표는 반복되는 행동을 낳습니다. 이것저것 다 잘하면 좋은데 그럴 수 없다면 한 가지만 잘해보자. 이런 목표를 한번 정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근사한 신앙교육은 못해도 꼭 하루에 한번 말씀 암송 따라하기. 어떤 유명한 유튜버 엄마처럼 그 뭐지? 어, 엄마표 미술교육. 내가 이런 건 못하지만 하루에 열 번씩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사랑해, 사랑한다 말해주기. 하루에 한 번 하는 건 안 돼요. 그건 잘 티가 안 나거든요. 하루에 열 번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말해주기. 이런 거. 어, 우리 아이는 내가 못해주는 것 때문에 결핍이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집중하고 있는 것에 혜택을 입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잘하자. 화이팅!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